오늘 어, 시작하기 전에 오늘 시작하기 전에 같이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제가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에 아말렉이 이르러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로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하나는 이편에서 하나는 저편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피하니, 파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도말하여 천하에서 기억함이 없게 하리라. 모세가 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가로되 여호와께서 맹세하기를 여호와가 아말렉으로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예, 저희가 기도회로 이렇게 계속 모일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의 싸움이 영에, 그 육에 있는 게 아니라 영에 있는데 이렇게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이 또 우리 가운데서도 또 이렇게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 같이 기도할 수 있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어, 먼저 이재훈 선교사가 이십육 일 날 저희 그 서울대 인류학 팀하고 같이 어, 타나에서 천삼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미케아 포레스트 그 숲으로 그 탐사를 갔습니다. 그래서 잘 마치고 사 일 날 이제 그곳에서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지금 어, 피아나란추라고 타나에서 또 한 팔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왔는데 거기에서 지금 일 일 날 여기 이 나라 지금 이제 태풍이 계속 몰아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폭우가 쏟아지고 있어서 길도 유실되고 집들도 많이 어, 막 무너지기도 하고 그런 상황인데 그, 그래서 다리가 끊어졌는데 어저께 오전에 그거를 다 고쳐주기로 했었는데 아직까지도 진행이 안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 흙을 메꾸고 철을 놓고 뭐 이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속히 그 다리가 복구돼서 어, 팀이 돌아올 수 있도록 무사히 돌아올 수 있도록 그거 한 가지 기도 부탁드리고요.
또 이제 그 안자베투룽구 그 마을 근처에 저희가 미케아 교회를 어, 세웠습니다. 개척해서 우리 현지 지도자들이 있는데 그곳에 교회가 개척돼 있는데 그 교회가 복음의 전진기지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요번에 저희 팀이 내려가 있으면서 아마 날마다 조금씩 말씀을 전했을 것 같아요. 주, 준우루 목사님하고 이성교사랑 같이 그 미케아 교회에서 말씀도 전할 기회가 있었을 텐데 그들이 이렇게 글을 잘 못 읽어요. 그래도 그 중에 이제 몇몇 읽는 사람들이 말씀을 읽어주기도 하고 그렇게 말씀을 전하는데 어, 그, 형, 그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에 깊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들을 이끄는 현지인 지도자들이 성령 충만하여서 그들을 주님의 나라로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어, 그 미케아 포레스트 삼백 킬로미터쯤 되는 그런 숲인데 그곳에 복음을 전하는 전진기지로 저희가 생각하면서 그곳을 개척하였었는데 하나님이 그 땅에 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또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안자베 투롱구를 위해서 그리고 돌아오는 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좋겠습니다. 하나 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할까요? 쭉, 쭉 할까요? 네. 어, 기도 제목이 많은데 두 번째는 저희가 어, 이제 지난 이십, 십이월 이십이일 날 종무식을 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 시무식을 하면서 어, 어, 정식 업무가 시작됩니다. 저희가 바라기는 월화수 삼 일 동안 팀빌딩을 하려고 계획했는데 저희가 리더십들이 잘 준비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짧은 시간이지만 주님이 도와주셔서 우리 팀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팀, 팀빌딩을 준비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어, 지혜를 주시도록 어, 저희가 바라는 바는 저희 올해에는 특별히 저희 팀이 작년에도 어, 성경 통독을 하면서 말씀 읽기에 좀 열심을 내기 시작했는데 올해에도 말씀 묵상하고 또 기도에도 더욱 힘쓰면서 우리 팀원들이 하나 되어 어, 우리의 일을 해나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는 이제 엔지오로서 또 일을 해야 되는데 여러 업무들 잘 익히고 각각 업무 분장도 하고 팀이 잘 대열을 갖추어서 갈 수 있도록 어, 이스라엘 백성이 장막을 치고 움직여 나갈 때 각각 그 각각 한 각각 부족 그 뭐죠? 각각의 그 그 그 족, 족, 부족 어, 각각의 역할들을 각각의 족속들에게 다 맡겨서 그 구름 기둥이 딱 어, 움직이면 그렇게 움직여 나갔던 것처럼 저희 팀원들도 각각에게 맡은 역할들을 잘 감당해서 어, 이끌어 주시는 대로, 주님이 이끌어 주시는 대로 우리 팀이 그렇게 잘 움직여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한 마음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어, 팀빌딩 하는 시간 주님 인도해 주실 것을 기도 부탁드리고요.
역할.
저희가 지금 코이카 사업을 수, 그 다음 네 번째는 코이카 사업을 수행 중에 있는데 저희가 지혜와 능력이 참 많이 부족합니다. 특별히 이런 행정 업무가 많이 부족한데요. 저희가 어, 이 예산을 계획하고 또 집행하고 결산하고 모든 서류들 공문 보내고 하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어, 본부 아프리카 미래재단에서 그런 지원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본부도 조금 많이 어려워서 그런 지원이 어, 약하고 또 저나 또 이제 함께 시작한 장현재 자매가 장현재 자매도 이제 처음 배우는 거기 때문에 어, 익숙하지 않아서 저희들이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작년부터 어, 예산 변경 신청을 냈던 거가 지금 계속해서 오류가 났다고 다시 또 바, 또 다시 해라, 또 다시 해라 지금 계속 그래서 저희가 어, 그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저희가 배울 수 있도록 이런 기회 주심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잘 배우고 익혀서 앞으로 또 일 년 마저 이 코이카 사업하고 그 다음에 더블유에이치오랑 같이 하는 더 큰 사업을 해나가야 되는데 이에 필요한 전문가들도 하나님 보내주셔서 저희들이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리고 현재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우리 담당자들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정말 전폭적인 기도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너무나 어, 능력이 부족합니다. 정말 울고 싶은 마음인데요. 지난 밤새도록 지금 오류 수정해서 어, 보내놨는데 이게 또 잘 맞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laughs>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 차 년도도 사업이 시작돼서 이걸 진행해야 되는데 저희가 많이 이렇게 늦어지다 보니까 음, 변화돼야 되는 게 많은데 이런 것들을 어, 저희가 잘 제때제때 준비해 나가야 되는데 음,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저희가 지난 일 년 동안 한 것들도 어, 정부 사업이다 보니까 결과 보고서를 또 잘 해서 내야 되는데요. 그것도 이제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이재훈 선교사, 장태식 선교사님, 또 유진아 선교사님, 우리 자문위원 선생님들이랑 같이 자료들도 모으고 우리 이십 명의 교육생들 열심히 가르쳤는데 어떤 것들을 배웠는지 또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이들을 앞으로 양산할 프로그램을 저희가 개발하는 중인데 음, 너무나 부족합니다.
주님이 도와주실 수 있도록 음, 기도 부탁드리고요. 그 짧은 중에 또 이성교사가 지금 지방 갔다 오는데 속히 올라와서 준비해야 되는데 길도 막혀 있고 소식은 두절되고 그래서 저희가 동동 발을 동동 구르면서 이거를 준비해야 돼서 어, 계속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지혜 주셔서 하나님의 시간에 저희들이 꼭 필요한 것들을 잘 준비해내고 이게 어, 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그래서 사람들을 많이 살릴 수 있는 이 일에 꼭 쓰임받는 이 프로그램이 될 수 있도록 어, 기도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 저희가 이제 어, 우리 한국 선교사들만 강사가 아니라 우리 현지인 의사 선생님들을 저희들이 강사로 세워서 이들을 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사 선생님들, 현지인 강사들을 훈련하는 그러한 강사 훈련 프로그램을 일월 삼십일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할 예정인데 지금 그 다섯 명의 교수님들, 육현 교수님, 또 문지훈 자매, 그리고 한희영, 이영미, 김수 교수님들이 강사로 또 섬겨주시면서 저희 프로그램을 준비해서 해나가려고 합니다. 심폐소생술도 하고 여러 가지 필요한 술기들도 가르칠 텐데 그것들이 잘 준비되어지고 우리 교육생들 그 이번에 먼저 강사, 현지인 강사 선생님들이 잘 배우시고 또 우리 그 교육생들에게 또 잘 가르치실 수 있도록. 근데 언어가 음, 또 소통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가르치실 때 소통이 잘 되고 어, 잘 전달되고 우리 강사들이 잘 배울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서 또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다음 다섯 번째는 또 저희들이 어, 또 어마무시 일인데 컨테이너를 지금 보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십 피트 하이 컨테이너 두 대를 지금 짐을 모으면서 어, 리스트 작업도 하고 어, 선정 날짜를 잡아야 되는데 특별히 지금 그, 그 컨테이너 안에 저희가 여기 실습생들, 교육생들한테 필요로 한 그, 어, 어, 수술 도구랑 이런 것들을 사서 보내야 되는데 어, 그, 그, 음, 예산 통과가 안 돼서 대금을 지급을 못해서 아직 구입이 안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속히 대금 지급도 되고 어, 필요한 물품들이 속히 어, 모아져서 컨테이너 리스트 작업이 되고 서류 작업들이 되고 여기 보사부랑 통관사에게 그걸 다 컨펌을 받은 뒤에 배를 띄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든 작업들을 어, 다음 일주일 내에 그걸 다 해내야, 해내야 하는 상황인데 그 부분에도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어, 그리고 이월 십오일에 들어올 이리문, 어, 김효선, 김효순, 홍기학 집사님, 배영희 목사님 이 두 가정이 장기 선교사로 헌신하고 들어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어, 떠날 준비를 잘 하실 수 있도록 필요한 것들 하나님이 건강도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잘 준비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어, 기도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기도해 주신 덕분에 바우슬루가 삼 차 수술까지 무사히 잘 끝났고요. 그리고 잘 회복하고 있어서 십일일 날 잘 떠날 수 있는데 또 너무 감사한 것은 여기 한번 왔었던 김대인 치과 선생님이 같은 비행기를 타고 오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환자 바우슬루랑 어, 불라랑 같이 들어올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면서 또 여러 가지 많은 짐들도 같이 날라다 줄 텐데 그 모든 과정에 섬기는 이들 힘 주시고 또 어, 안전하게 무사히 잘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고요. 그 김대인 선생님은 이제 와서 이 나라 마다가스카르에 어, 유일한 치과대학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곳에서 두 달간 이제 또 거기 가서 마장가라는 먼 도시인데 그곳에 가서 학생들도 가르치게 되는데 어, 데이, 김대인 선생님이 만난 주님이 그들과 만나서 어, 가르치는 가운데도 나누어질 수 있도록 또 그리고 어, 좋은 기술들도 잘 가르칠 수 있도록 그래서 고통받는 치, 어, 치통 이 때문에 고통받는 이들을 어, 자유롭게 하는 일에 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그 일에 어, 그 모든 그 시간표 이런 것들이 이제 십이일 날 정해진다고 합니다. 교수회 이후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잘 어, 정해지고 여기 와 있는 동안에 주님께서 주님 어, 김대인 형제 아, 어, 선생님 만나 주시고 그를 통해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도록 그렇게 기도 부탁합니다.
네, 다 나눠주셨나요?
네, 기도 제목이 너무 많아서.
아, 아니, 괜찮고요. 잠깐만요.